칭찬이 메말라져가는 현대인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칭찬은 사람들의 운명을 바꾸어 놓습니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스위스 폴리테크 대학 입학시험에 응시했으나 성적 미달로 낙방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 대학의 학장이었던 헬츠 교수가 아인슈타인을 특별히 부릅니다. 그리고 그에게 격려와 칭찬을 하게 됩니다. 자네 수학 성적은 정말로 놀랍네. 모든 교사, 교수들이 감탄을 금하지 못하고 있어. 어떤가? 수학을 집중적으로 공부하기 위해 학문을 포기하지 말고 열심을 다해 노력하게나. 헬츠 교수는 아인슈타인에게 성적은 좋은데 다른 학과가 뒤져서 떨어졌으니 분발하게 하지 아니하고 제일 성적이 좋은 수학을 가지고 칭찬을 했단 말이에요. 칭찬을. 결국 이 아인슈타인은 헬츠 교수의 칭찬에 힘입어 최고의 수학 성적으로 일 등 과학자가 됩니다. 상대성 이론을 발명하였고 인류의 과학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는 수학자, 과학자가 됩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의 명언 중에 한 번도 실수해보지 않는 사람은 한 번도 새로운 것을 시도한 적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받을 수 있나 보다 무엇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보다 가치 있는 사람이 되라. 그렇습니다. 칭찬을 통해서 그를 세계적인 과학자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열한 살 먹은 스페인의 한 소녀가 학교에서 선생님으로부터 실망스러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맥이 빠져 집으로 돌아와요. 그때 그 어머니가 열한 살 된 그 아들을 불러놓고, 아들, 왜 이렇게 힘이 없어? 하고 물어봤더니 학교에서 선생님이 들려준 이야기. 너는 목소리가 그래서 성악하기는 힘드니까 다른 것을 하라고 이야기. 자기는 세계적인 성악가를 꿈꾸고 노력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 말을 듣자 그는 맥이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그 어머니는 그를 품에다가 끌어안고 말합니다. 세계적인 성악가가 될 수 있다. 아마 선생님이 잘 모르고 말했을 거야. 더 열심히 노력하라.
지금 너 음악 성적이 그걸 증명하고 있지 않느냐? 계속해서 너 지금 실력이 좋아지고 있지 않느냐? 어머니의 격려를 힘받아 칭찬을 듣고 더 계속해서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후일에 세계적인 테너 가수가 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카루소라는 사람이에요. 카루소. 어머니의 칭찬 격려와 용기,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꾸고 음악계를 바꾸어 놓게 돼요. 최연소 나이에 여러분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한 김도영 선수. 그 부상을 당하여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 감독과 코치 그리고 가족들, 주위의 사람들이 그를 격려하고 칭찬해요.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평하는 이 인권과 평등 이념 교육을 받은 시대의 어린아이들에게, 또한 청소년들과 청년들에게 우리들이 뭘 해야겠습니까? 칭찬을 많이 해야 되고 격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해야 돼요. 이렇게 될 때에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손들은 더 아름다운 능력을 가지고 가문을 빛내고 교회를 빛내고 나라와 민족과 세계 열방을 빛내게 할 인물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